내일이 오면 알게 될 거야.
예쁘다. 아니, 제 안쪽으로 와요. 영상 담게.
난 그런 거 안 찍는데.
일로 빨리 와.
아, 오늘
멋진 언니를 만났어요.
어리버리한 순이
언니, 어리버리한 스마일서 멋진 언니 만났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
여러분들, 멋지신 분들.
예, 언니 이어서, 이어서, 게스트 이어서.
<laughs> 야, 예, 스마일선님 어떠신가요?
아, 반가워요.
아, 멋지네요. 이 폼이 남달라요. <laughs> 그러네요.
언니 사랑합니다. 건강하게 안주합시다.
아, 네. 아, 오늘 좋은 분 만났네.
네.
모든 게 떠난 뒤 모든 게 멈춘 뒤
와, 과히 벽대명상은 이래서 벽대명산이구나. 우리 대장님 첫날이지만 영상에 많이 담겠습니다. 멋져요. 화이팅! 언니 화이팅! 언니나 봐봐. 화이팅! 정말 멋있습니다. 웅장한. 와, 저 산그림에 선배님
때론 슬프고 때론 외롭고 아무도 내 맘 몰라.
후.
끊습니다. 모든 게 떠난 뒤 모든 게 멈춘 뒤 이제는 알 것 같아.
수고하셨습니다.
축하합니다.
미워했던 모든 게 사랑이라고 곁에 있어 행복한 사람이란 걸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
왔어요.
우리 서로 얼마나 사랑한다는 걸 새로운 태양이 널 비출 테니까.
선배님들, 제가 영상 좀 담아줄게요.
예?
영상 좀 담을게요.
어허. 미쳤네, 나.
네. 여기가 언니 배후령 맞죠? 아, 5년 전에 여기서 배후령이 너무 힘들었어. 근데 3년 전에 또 왔다. 여기가 38선입니다. 언니 저쪽에. 이쪽 계속.
아, 오늘 한 8.5km까지 배후령까지 왔습니다.
잘 왔네요.
예.
그럼 이쪽으로 쫙 38선인가?
아, 오늘 하늘이 그래도 높고 맑고 이 정도면 청명하지 뭐.
그렇죠. 굉장히 날씨가 좋네요.
아, 잘 왔네. 몇 고지? 600고지.
600고지인가요?
600고지.